예, 이 랭스 성당을 보기 위해서요. 예, 약 한 2시간을 달려가지고요. 예, 이 첫 인상이 상당히 좋네요. 이 깨끗하고, 이 단정하고, 아, 이러다가 점점 프랑스에 빠져들겠는데요. 예, 이 성당 왔다가요. 이 성당도 점심시간이 있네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하죠? 예, 저희도 점심 식사를 하면 되죠. <laughs> 예, 이 유럽에서는 놀랄 일도 아니지만요. 이 카페가 1930년부터 오픈했다는 거 보니까 공교롭게도 저희 아버님, 예, 태어난 때에 이 카페가 문을 열었네요. 예, 이 점심은 아내와요. 이 제과점에서 해결하기로 빵을 먹든지 아니면은 샌드위치를 먹기로 했답니다. Merci.
Merci beaucoup.
우물 같은 곳이 박물관처럼 전시돼 있네요. 근데 앞에 보이는 데는 이탈리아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여러분, 제 뒤에 아주 근사한 성당이, 예, 우뚝 솟아있죠? 예, 이곳은요, 랭스 대성당이랍니다. 이것은 파리에 있는 건 아니고요. 예, 여러분이 이 파리에서 자동차를 타고요, 이 동쪽으로 동쪽으로 약 여유 있게 한 2시간 정도, 예, 달려오시면은요, 여러분도 이런 훌륭한, 예, 근사한 성당을, 예, 보실 수가 있답니다.
그 앞에 파사드는 그렇게 큰 게 아니잖아.
어우, 당신 역시 파사드까지. 예, 그러면 이 랭스 성당은 이 뭐로 유명하고 뭐 때문에 꼭, 예, 와봐야 되느냐? 아, 딴 걸 빼고도요, 우선은 아름답지 않습니까? 예, 너무나도 아름답죠? 예, 그거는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. 이 고딕 양식의 성당으로서 그 아름다운 성당 중에 이 손꼽히는 성당이 이 바로 랭스, 예, 대성당이랍니다.
이 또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것은요, 이 그동안 이 프랑스 역대 왕들이 이 그동안 이곳에서 도유식과 함께 이 세례식을 갖다가 이 치룬 성당으로서 아주 유명하답니다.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. 이 성당 안에 들어가시면은요, 이 유명한 샤갈의 그 스테인글라스, 또 작품이 있거든요. 이 마지막으로 생각지 않은 이곳에 유명한 것이 있는데요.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이 문에 보면은요, 이 가브리엘 천사가 아주 해맑게 천진난만하게 웃는 모습이 있는데요. 이것이 이곳의 명물로서 아주 유명하답니다. 예, 이 여러분에게 랭스 성당의 이 중요한 의미가 이 프랑스 역대 왕들이 이 도유식 및 대관식을 한 곳이라고 했죠. 예, 그 시작은요, 예전 이 로마 시대로 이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이 로마 말기에 이 로마가 혼란스럽고 할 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방에는 게르만 민족이 상당히 위세를 떨치고 있었죠. 그때 여러 이 분파의 게르만족 중에요, 이 프랑크족이 있었습니다. 이 프랑크족이 그 힘이 세지면서 영토가 확장되고 그때 최초로 처음으로 이 클로비스 왕이라는 사람이 등극을 하게 되는데요. 이 클로비스는요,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왕이 된 것도 중요하지만은요, 이 게르만족으로서는 처음이자 특이하게 이 카톨릭으로 개종을 합니다. 그래서 바로 그때 이곳 랭스 대성당에 와서요, 이 도유식 및 대관식을 하게 되는 거죠. 이 도유식이라고 하면은요, 자 여러분, 이 그리스도, 이 그리스도라는 뜻은 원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거거든요. 그렇듯이 이곳에서 클로비스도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요, 이 세례식 및 대관식을 이곳에서 하고, 그 이후로는요, 역대 왕들이, 프랑스 왕들이 25명이 계속적으로 이곳에서 도유식 및 대관식을 해서 마침내는 그 자체가 프랑스 왕으로서 이 정당성을 부여받는 의미가 돼버리거든요. 근데 그 왕들 중에서도요, 이 정말로 뜻깊은 이곳에서 대관식을 한 사람은요, 이 샤를 7세일 겁니다. 이 샤를 7세는 1400년경에 이 프랑스의 왕인데요. 이 그 당시에는 영국과의 이 100년 전쟁으로요, 이 제대로 그 대관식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 프랑스에서는 지도자가 없는 상태에서 이 영국의 힘에 눌려가지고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는데, 그 당시에 그 위기를 타개한 사람이 바로 이 앞에 보이시는 이 잔다르크랍니다. 이 잔다르크가 혜성같이 나타나갖고요, 이 오를레앙 전투를 갖다 승리로 이끌면서 예, 드디어는 예, 샤를 7세가 이곳 랭스 대성당에서 대관식을 할 수 있게 함으로써 예, 이 프랑스가 마침내 영국을 예, 물리치는 이 큰 예, 힘이 되게 한 사건이었거든요. 이렇듯이 이 프랑스 국민에게도 또한 프랑스 왕들에게도요, 이 그 랭스 대성당은 아주 예, 중요한 의미가 있는 곳이랍니다. 예, 여러분, 이 성당의 앞면을 이 파사드라고 하시는 거 아시죠? 예, 근데 이 파사드 중에서도 이 아름답기로 예, 손꼽히는 게 바로 이 랭스 대성당 아닙니까? 이 빽빽한 예, 조각상들 정말로 많죠? 약 한 성당을 둘러싸고 2300개의 조각상이 있습니다. 저 여러분이 이 파사드 중에서 제일 윗부분에 보시면은요, 이 왕들의 갤러리라고 해가지고요, 역대 왕들과 그 다음에 천사들의 그 모습이요, 예, 56개가 예, 늘어서 있고요. 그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여러분 장미창 아시죠? 예, 장미창이 아주 아름답게 있고요. 그 장미창 밑에 보면은요, 이 성모님이 이 하늘에 올라섰을 때 이 예수님께서 왕관을 갖다가 예, 씌워주는 모습이 아주 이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고, 그 주위에 둘레드는 예, 천사들이 둘러싸여 있죠. 예, 그래서 이 하단에 보면은요, 예, 세 개의 문이 있죠. 이 가운데 제일 큰 문을요, 예, 성모 마리아의 문이라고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예, 성모님의 대관식 및 이 수태고지가 여기에 조각되어 있고요. 이 보는 데에서 좌측은 예, 성자들의 예, 문이라고 한답니다. 이곳은 예, 다양한 성자들의 예, 조각상이 있으면서 이 우측은 예수와 예언자들의 모습을 갖다가 거기에다가 조각해 놓았답니다. 예, 이곳에 보시면은요, 예, 수많은 조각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예, 이곳에 아주 예, 유명한 조각상이 있답니다. 이곳에 있는 예, 조각상들이 대부분 얼굴을 보면은요, 이 근엄한 이 모습을 하고 있는데, 유독 예, 지금 보이시는 이 조각상 보시면은요, 아주 환한 예, 순박한 예, 웃음으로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을 반겨주지 않습니까? 예, 이분이 바로 이 가브리엘 천사인데요. 이 웃는 모습이 너무나도 다들 사랑을 받아갖고 아주 랭스의 미소라는 이 이름을 부여받아갖고 이곳에 방문하는 사람들은요, 이 모두들 예, 이곳에서 사진을 찍어서 간답니다.
예, 이곳에 바로 써 있는 것이요. 이 자리에서 바로 이 클로비스 왕이 세례를 받았다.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예, 이 독수리가 이 프랑스 왕들의 이 상징을 하는 거죠. 저 뒤로도 갈 수 있어? 예, 이 스테인글라스 너무나도 아름답죠? 이 특히나 이 해질 무렵에 이 쏟아지는 햇빛에 비추는 예, 이 스테인글라스는 이곳의 이 명물이랍니다. 예, 여러분, 이것이 이 랭스 대성당의 또 유명한 하나, 이 러시아 출신의 이 화가 이 샤갈이 만든 스테인글라스랍니다. 이 색채가 몹시 아름답죠? 이 가운데를 보시면은요, 여러 가지 이 그림이 섞여져 있는 가운데 이 예수님께서 두 팔을 벌리고 예, 계신 모습이 보이죠? 그 위아래 여러 예, 성서 이야기들을 갖다가 이 샤갈이 아름답게 예, 표현해 놓은 것이랍니다. 예, 이 지금 보이시는 것이요. 예, 그 정문 파사드에 있는 이 장미창 스테인글라스에서 이 쏟아져 들어오는 이 빛을 보고 계신데요. 예, 정말 아름답죠? 예, 여러분, 이 랭스 대성당, 이 어떠신가요? 예, 이 제가 소개시켜드리니까, 예, 갑자기 직접 와서 보고 싶은 마음이 확 땡기시죠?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이 프랑스, 예, 오시면은요, 꼭, 예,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이 프랑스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